안녕하세요, 솔채하입니다. 하이요, 안녕 여러분들. 오랜만에 저녁에 찍는 택배깡. 이거는 제가 알바비로 모아서 사는 것입니다. 와우. 방금 아까까지도 알바 갔다 왔거든요. 너무 짜증났지만 진짜 오늘 진짜 너무 관두고 싶었습니다. 진짜로 오늘 진짜 개관두고 싶었지만 참기 <laughs> 참아야지. 바로 갤럭시 버즈입니다. 제가 이 헤드셋을 쓰고 학교에 가거든요. 근데 너무 별로는 아닌데 이제 여름인데 이렇게 헤드셋을 쓰고 다니기가 별로예요. 네, 약간 저는 noise cancelling을 한 번도 경험을 못 해봤거든요. 그래서 noise cancelling을 경험해보고 싶어가지고 사봤습니다. 까보도록 할게요. 요릴레 히히. 자, 개봉 개봉! 여러분들 먼저 보세요. 우와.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뽁뽁이로 이렇게 감싸져서 왔네? 헉, 투명 케이스가 들어있어요. 대박. Made in China. 말랑말랑해. 보이세요? 말랑말랑. 약간 내 얼굴이 못생겨서 나오는데? 아! <laughs> 말랑말랑. 도키도키. 진짜 너무 도키도키. 보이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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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산 거는 갤럭시 버즈 3예요. 뽁뽁이 ASMR. 이렇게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삼성. 여기 충전기 들어있나? 충전기, 설명서, 제품 보증서까지. 잠시만, 썸네일. 삼성. 삼성이라고 써있어요. 삼성. 열어볼까? 오, 빨간불. 잠깐만. 어떻게 이걸 딱 열었는데 이거 보여드려야 돼. 보여드려야 돼. 보여드려야 돼. 보여드려야 돼. 보여드려야 돼. 보여드려야 돼. 열어볼게요. 하면은 뜨죠?
연결시켜볼게요, 이거 한번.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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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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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레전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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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전드. 레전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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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전드. 계속. 로드 중. 잠시만요. 이거 기스 날 수도 있으니까 이거 케이스 낄게요. 동의, 동의, 동의. 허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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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용. 자, 한번 껴볼게요. 껴볼게요. 잠깐만. 껴, 어? 어? 왜? 360도. 어? 근데 제 목소리가 약간 울려요. 뭐지? 내 목소리밖에 안 엥? 아니, 이게 약간 마이크 같아요, 이게. 마이크 대고 말하는 것 같아요. 약간 여기 귀에다가. 너무 신기한데? 이게 뭐야? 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일단 노래부터 들어야지, 얘들아. 어? 와, 어? 너무 좋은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좋아? 잠시만, 너무 좋은데? 뭐야? 만큼 눈물겨운 날도 매일같이 회사처럼 자연스레 꿀에 대놓고. 약간 제가 지금 말하는 건 마이크 하는 것 같고 지금 이거 듣는 거는 그냥 너무 생동감 있게 들려요. 지금 제가 360도라는 걸 클릭을 해서 설정을 했거든요. 근데 그냥 밖에서 듣는 것 같아요. 그냥 여기서 듣는 게 아니고 그냥 제가 이렇게 말을 안 하면 그냥 먹먹하고 모르겠어요. 어? 너무 좋아. 어떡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지금 너무 완벽 퍼펙트예요. 진짜. 일단 뺄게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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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만족TV. 제가 일주치 알바비만 들어가서 21만원 정도 들었거든요. 근데 여기다가 19만 7천원을 태웠어요. <laughs> 3,000원인가 7,000원인가 어쨌든 그 정도 태웠거든요. 근데 하나도 후회스럽지 않아. 개만족 갤럭시버즈3. 안녕! 바이.